성격, 성격 특성과 차이. 성격, 성격이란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이나 본성으로 어떤 상황에서 일관되게 보이는 정서적 반응이나 태도를 말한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사람은 성격에 따라 치밀한, 느슨한, 소심한, 대범한 등 다른 반응을 보인다. 외부 환경이나 내면적 상황에 대하여 각 개인이 보여주는 남과 다른 자기만의 행동 양식이라고 할 수 있다. 성격은 선천적으로 유전적인 소인 또는 기질과 후천적으로 환경이나 학습 등 영향에 의하여 형성된다. 프로이드는 정상의 기준을 약간의 히스테리, 약간의 편집증, 약간의 강박을 가진 것이라고 했다. 어떤 사람도 완전 무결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는 말이다. 성격은 자기 안의 상처나 열등감 자체가 문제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또는 바람직한 방향으로 대처하느냐에 따라 다르게 형성될 수 있다. 성격 특성과 차이, 재치 있는, 난폭한, 무능한, 끈기 있는, 협동적인, 주책 없는, 비겁한, 적극적인, 안정된, 약한, 불성실한, 유능한, 대범한, 소심한, 게으른, 성실한, 진보적인, 교만한, 더러운, 결단성 있는, 개방적인, 소극적인, 무례한, 신중한, 예의 바른, 위선적인, 경솔한, 독창적인, 강한, 불안한, 무절제한, 부지런한, 열성적인, 폐쇄적인, 어리석은, 자주적인, 융통성 있는, 몰인정한, 변덕스러운, 현명한. 지적이다, 지적이지 않다, 자신감이 있다, 자신감이 없다, 정직하다, 정직하지 않다, 믿을만하다, 믿을만하지 않다, 외향적이다, 내성적이다, 독립적이다, 의존적이다, 따뜻하다, 냉정하다, 남을 잘 돕는다, 남을 잘 돕지 않는다, 사교적이다, 비사교적이다, 성실하다, 불성실하다, 친절하다, 불친절하다, 허영심이 없다, 허영심이 있다, 정서적이다, 비정서적이다, 깊이 생각한다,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 안정감이 있다, 안정감이 없다. 성격을 나타내는 말들은 감성적, 이성적, 객관적, 주관적, 보수적, 진보적, 자기주장적, 회피적, 긍정적, 부정적 등 매우 많다. 상황을 판단, 대처할 때 머리로 하면 이성적이고 가슴으로 하면 감성적이라고 할 수 있다.
가을에 한 사람은 낙엽을 보면서 서글퍼지는데 다른 사람은 낙엽을 밟으며 소리를 즐기거나 태우면서 냄새를 음미한다. 이혼 사유 중 가장 흔한 것이 성격 차이다. 성격이 차이 나서 매사에 다투고 서로를 힘들게 하고 결혼 생활을 못할 만큼 상대가 싫어졌다는 이야기다. 그렇다면 결혼 전에는 상대의 그런 성격을 몰랐다는 걸까? 결혼하고 나서야 자기와 성격이 안 맞는다는 것을 비로소 알았고 그 다른 성격을 이제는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는 것인가? 전가의 보도처럼 성격 차이를 내세우지만 근본 원인은 그게 아니라고 생각한다. 연애 시절에는 대개 서로 성격이 다른 점에 오히려 매력을 느낀다. 성격이 비슷하면 친구는 되기 쉬워도 연인은 되기 어렵다. 성격이 비슷하면 편안하긴 하지만 긴장감은 없다. 남녀 사이란 편안함보다는 모종의 긴장감을 필요로 한다. 성격이 다른 데에서 호기심과 신선함을 느끼는 법이다. 특히 남녀 사이는 성격이 다를 때에 애틋한 감정을 느끼게 된다. 결혼한 부부는 대개의 경우 이미 상대방의 성격이 자기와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그 다름이 새삼 걸린다는 건데 그렇다면 문제의 원인은 다른 데에 있다. 자기 성격만 주장하고 상대의 성격은 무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나의 성격은 나의 욕구이다. 내가 영화 보는 것보다 자전거 타기를 좋아하는 성격이라면 그것이 곧 나의 욕구이다. 나는 영화 보기를 원하지 않고 자전거 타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런데 상대는 자전거에는 욕구가 없고 영화 보기를 원한다. 이렇게 서로 다른 욕구가 문제인 것이다. 마음이 맞는다는 것은 서로의 욕구가 충족된다는 것을 말한다. 이때 두 사람이 서로 자기 욕구만을 고집하면 해결책은 없다. 자기 욕구만 받아주기 바라고 자기 욕구만이 가치 있는 것처럼 주장하면 상대는 화가 나고 피곤하다. 결국 두 사람은 응석과 고집 때문에 서로를 피곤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다. 문제는 성격차가 아니라 서로 성심껏 문제 해결에 힘쓰지 않은 데 있다. 부부란 어느 정도는 서로의 욕구를 채워주어야 하지만 스스로는 배우자의 욕구를 무시하면서 배우자는 나의 욕구를 항상 만족시켜 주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미숙함이 가장 큰 문제이다.
상대를 탓하면서 성격이 맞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 성찰하는 능력이 약하다. 단지 서로 맞지 않으니 보지 않으면 된다는 식의 직선적 사고를 보인다. 상대가 나의 욕구를 채워주지 않는다고 불평하기 전에 나의 욕구를 절제하는 것도 필요하다. 또한 상대적으로 판단하여 서로가 욕구를 채워줄 마음가짐이나 능력 또는 자질이 있는지 현실적으로 판단하고 이에 따라 기대의 수위를 조절해야 한다. 자기주장적이라 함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전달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요구하는 개인의 성향을 말한다. 회피적이라 함은 문제가 생겼을 때 이에 직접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부딪혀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소극적으로 문제의 속에 들어가지 않거나 아예 문제를 외면하거나 피해버리는 것이다. 자기 주장을 적절히 하는 사람은 자신감이 커지면서 자기 주장을 하고자 하는 의지와 능력이 더욱 높아지는 긍정적인 흐름이 이루어진다. 한편 자기 주장을 못하는 사람은 상대가 지배적이라고 여겨지면 문제에 적극적으로 직면하기보다는 소극적으로 회피하게 되는데 이것으로 문제가 없어지거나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회피할수록 상대방은 더욱 더 지배적이 되는 부정적 순환이 이루어진다. 성격은 다르지만 마음은 맞을 수 있다. 그건 무슨 말인가? 서로 취향이나 가치관은 다르지만 자기 욕구를 내려놓고 상대가 원하는 것에 맞출 줄 안다는 이야기다. 성격은 곧 욕망이지만 늘 욕망을 채우며 살 수는 없다. 마음 맞는 상대란 자신보다 상대를 먼저 생각하는 것에서 서로 통하는 사람이다. 상대의 욕망을 채워주는 데서 더 기쁨을 느낄 수도 있다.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오래 지속되기는 쉽지 않다.